얘로 대상으로 할 건데 코코미가 있었기를 안 쓸 겁니다. 그냥 미코로 격하 반응을 일으켜 놓고 그 다음 미코가 주는 버프가 없잖아. 그래서 격하 반응 일으켜 두고 콜레이 내성각만 넣은 다음에 타이나리로 강공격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타이나리 스펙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칠십오에 백팔십에 백삼십사입니다. 얘 대상으로 때려볼게요. 무기는 사냥꾼 활입니다. 일단 특성 레벨은 구랑 팔이고요. 악단을 끼고 있습니다. 풀성배가 좋은 게 안 나오긴 했는데 다른 파츠들이 몹이 워낙 좋아가지고 종결 스펙이거든요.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무부터 갑시다. 원마가 사백이십사고요. 명함입니다. 내성각만 넣어놓고
눈속임!
오, 죽으면 안 돼. 자, 이게 전무입니다. 첫타 이만 사천구백구십구, 후속타에 그 작은 거는 칠천, 치명타 터졌을 때, 발산 떴을 때 이만 칠천, 그 다음에 삼만 이천, 칠천, 칠천, 이만 팔천입니다. 요거 보시고
일망타진!
전무가 만 팔천에 사천이거든요.
끝이요.
탕궁 가볼게요. 탕궁 꼈을 때의 스펙은요, 치명타율이 좀 낮아지긴 했어요. 전무에 비해서 치명타율이 좀 낮긴 낮죠. 탕궁 팔십, 구십에 오재련입니다. 이 정도 스펙입니다. 뭐 나머지는 동일하죠. 치명타율이랑 공격력 떨어진 거 말고는요.
잘 따라와. 이렵 장목!
이만 팔천, 뒤에 만 팔천칠백이 이천사백.
뿌리까지 뽑아주지.
그러니까 확실히 전무가 좋긴 한데, 아니, 전무보다 더 안 세요. 탕궁이 당연히 약하지. 근데 이게 삼성이야 지금. 탕궁보다 약소가 더 좋으니까 일단 그거 알고 계시고 약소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펙이 되고요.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치명타 확률이 박살나가지고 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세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잘 안 보이지? 하!
이만 구천, 삼천팔백 떨어지고 치명타 터진 타에 이만 사천 발산.
뿌리까지 뽑아주지.
육십오에 백팔십입니다. 극지 갔을 때. 극지 갔을 때는 평타를 쳐줘야 되죠. 이만 오천 떴고요. 이만에 삼천오백,
일망타진! 눈속임!
삼천사백이 이만 천이죠. 이게 지금 탕궁이죠. 이만 팔천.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다음 무기 아모스 이만 삼천에 뒤에 사천이고 그 다음에 이만 삼천이죠. 이게 삼재련이어서 그래요.
뿌리까지 뽑아주지.
바람꽃도 당연히 이렇게 비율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첫 타가 치명타가 안 터져서 한 발 더 쏠게요. 이 사성이라서 안 죽었죠. 다행이다. 만 구천에 삼천이백이죠. 첫 타가 이만 삼천이 뜨죠.
일망타진!
왕칙을 못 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못 구했어요. 파마공 일 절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만 삼천에 삼천사백육십에 만 팔천.
뿌리까지 뽑아주지.
파마궁 같은 경우에는요, 이스킬 쓰고 강공격 세 번 쓰고 궁을 마지막에 쓰고 퇴장하면 돼요. 그러면 다시 십이 초 뒤에 재등장할 때 궁이 안 차있을 거거든요. 두 번째 강공 쓸 때쯤 되면 궁이 띵 하고 돌아와요. 사 초월이면 쓰지 마세요, 파마궁은. 근데 제 생각은 사 정도 됐는데 파마궁을 쓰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이게 청록입니다. 이만 삼천에 속타 이천팔백에 만 구천이죠.
일망타진. 흑!